여러분 안녕하세요. 굿찌입니다. 여러분, 오늘은 드디어 제가 엄청 먹어보고 싶었던 엽떡의 마라 떡볶이입니다. 이거 처음에 완전 품절 대란이고 그래서 먹기가 어려웠다고 하더라고요. 완전 줄 서서 먹을 정도였다고 하는데 맛이 엄청 궁금해서 주문해봤고요. 그리고 오랜만에 교촌 허니콤보도 준비했습니다. 그러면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쿨피스. 마라샹궈처럼 되게 국물이 없고 꾸덕꾸덕해요. 맛있겠다. 맛있는데? 맛있어요. 우와, 저 얼마 전에 그 마라 찜닭 먹었거든요. 마라 찜닭보다 훨씬 맛있어요. 그리고 엽떡 지금 배달 후기에 보면 전부 다 마라 떡볶이인 거예요. 그래서 엄청 궁금했거든요. 진짜 맛있네요. 그렇게 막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마라향이 그렇게 강하진 않아요. 마라샹궈보다 훨씬 약해요. 그래도 그 화한 맛이 나면서 되게 맛있어요. 맛있어. 단짠, 맵짠.
오늘 허니콤보 진짜 맛있는데요. 약간 임팩트에서 살짝 밀리네요. 이건 아는 맛이고 이건 처음 먹어보는데 엄청 맛있어서. 유부를 꼭 추가해서 먹으라 해서 유부 추가했어요. 유부랑 분모자. 맛있다. 맛있어.
매워. 땀나요. 마라 떡볶이에는 어묵도 많이 들어있는데 되게 마라랑 잘 어울려요, 어묵이.
맛있다.
네, 여러분 오늘도 너무너무 맛있게 잘 먹었는데요. 엽떡에 마라떡볶이 처음 먹어봤는데 오늘 치킨이랑 먹기 너무 양이 많아서 좀 남겼어요. 진짜 임팩트 있는 맛이었어요. 생각보다 맛있어서 조금 놀랐어요. 마라 향이 많이 들어가 있긴 한데 제가 마라 찜닭을 얼마 전에 먹었는데 엄청 마라 향이 강했었어가지고 그거보다는 조금 약한 것 같아서 맛있게 먹었습니다. 마라 좋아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좋아하실 거고 살짝 마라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안 좋아하실 것 같기는 해요. 허니콤보는 말할 것도 없죠. 엄청 오랜만에 먹었는데 마라 떡볶이랑 잘 어울렸어요. 마라 떡볶이 먹고 허니콤보 먹으니까 완전 약간 중화되는 맛이었고 그 허니콤보의 허니 맛이 더 강력하게 느껴져서 잘 어울리는 조합이었습니다. 네, 그러면 우리 핫지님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매일매일 굴럭대는 하루 되세요. 안녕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뿅!